멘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홍석쌤의 강한 수학입니다.
메가리가 없어졌어 저거. 자, 2차 방정식의 판별식. 자, 2차 방정식은 이렇게 쓰는 게 일반형이지, 그지?
예.
그럼 얘 근을 구하면 이렇게 되겠죠. 근의 공식. 이렇게 되겠지. 이게 근이잖아, 그지? 그럼 판별식은 어디냐? 요 루트 안에 있는 b제곱 마이너스 4ac를 판별식이라고 하는 거야. 뭘 판별해? 뭐 근이 실근이냐 허근이냐를 판별하겠지, 그지? 만약에 얘가 판별식을 얘를 d라고 놓고 0보다 크다면 루트 안이 양수잖아, 그지? 루트 안이 양수가 되니까 실수가 되죠. 실수가 되니까 여기 플러스 근 하나, 마이너스 근 하나, 두 근이 나오는 거예요. 실수 두 근 이렇게 나오는 거고, 만약에 판별식이 0이라면 이게 없어지겠지. 0이니까 마이너스 2ab가 근이 되겠죠. 2차 방정식은 근이 몇 개야, 태인?
두 개요.
근데 이거 한 개네.
중근.
그치? 중근이 뭐야?
같아요.
중복된 근. 어떻게 됐다는 거야, 얘가? 인수분해하면 x-1의 제곱같이 완전 제곱식이 됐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x-1 곱하기 x-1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여기도 0이 되니까 1이고 여기도 0이 되니까 1. 둘 다 1이네. 근이 두 개. 그래서 1이 중복돼 있다. 중복된 근이다. 그래서 완전 제곱식이 되는 경우야. 그래서 중근이 된다, 그 얘기고. 자, 이제 판별식이 음수가 되면 어떻게 되겠어? 루트 안의 값이 음수지.
네.
음수가 되면 얘는 허수죠.
네.
허수니까 실근이 아니라 허근이 나오는 거예요. 허근 두 개가 나오는 거예요. 허근 두 개. 자, 그래서 얘가 판별식만 해보면 실근이 두 개인지 중근인지 허근 두 개인지를 금방 알아낼 수가 있다 이거야. 근의 공식을 쓰지 않고도. 그래서 판별식을 이용해서 근을 금방 알아보는 거야. 그리고 2차 함수에서도 만약에 판별식이 0보다 크다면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얘가 2차 함수로 생각하면, 그 다음에 중근인 경우는 이렇게 접하는 경우고 근이 한 개, 중복된 근. 그 다음에 허근인 경우에는 이렇게 떠 있는 경우가 되는 거예요. 근이 없는 게지. 안 만나는 거지, 그지? 자, 이것도 판별식으로 금방 알아볼 수 있다. 그러니까 2차 함수와 뭐야? X축하고 위치관계를 금방 판별식으로도 알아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지, 판별식이, 그지? 여기도 짝수 판별식이 있는데, 자, 짝수일 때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잖아? 근데 굳이 뭐 짝수까지 안 써도 상관없어요. 중요한 게 뭐기 때문에 부호만 알아보면 되니까. 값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양수냐 음수냐 0이냐만 따질 거니까 굳이 짝수 판별식까지는 안 써도 된다.
네.
이 얘기야. 자, 그 다음에 아까 완전제곱식이 되려면 판별식이 0이라고 그랬잖아.
0.
그래서 얘가 완전제곱식이 되라 그러면 판별식이 0이 되는 조건이면 되는 거예요. 그치? 근의 공식은 어떻게 만들었어?
2a분의
이렇게 만든 거예요. 이렇게 완전제곱식으로. <laughs> 이걸로 만든 거예요. 이걸로. 뭔 원리로? x제곱이 2야. x 얼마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그렇지. 이렇게 되잖아. 그지? 왼쪽이 완전제곱, 오른쪽이 상수면 이렇게 근을 구할 수 있지.
예.
그걸로 한 거야. 그래서 이렇게 만들고 얘 넘기고 얘가 제곱이니까 뭐 저거 저쪽 하면 이 모양으로 만들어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렇게 한 거야. 언제 배운 거야? 중학교 3학년 때. 중학교 3학년 때 다 있어. 니들이 공부를 안 해서 그렇지. <laughs> 궁금하면 해봐.
예.
옛날 고려대학교 대학교 본고사가 있었거든? 그 본고사 문제가 그거였어.
저희 저번에 풀었어요.
근의 공식을 유도해봐라. 이게.
박태인 서울대 갈 거래요.
그래?
네. 아니,
그 버스 타고 가면 돼. 아니다, 전철도 간다. <laughs> 그거 엄청 멀어.
저 걸어갈 건데.
<laughs> 가면 되지 뭐, 버스 타고. 그지? 근을 판별하시오. b제곱 9 마이너스 4ac 하면 플러스 8 이렇게 되겠죠. 양수네. 실근 2개. 그지? 얘는 자, 여기하고 여기가 둘 다 플러스면 음수가 되는 거야. b제곱하면 16이고 만약에 4, 7이 28 마이너스 음수네요. 그럼 허근 2개 이렇게 돼요.
네.
이렇게 판별식을 써서 금방 해보면 돼.
예.
실근을 간다, 허근을 간다 다 판별식 써보면 되는 거고. 이런 건 어떻게 판별식 써? 분수가 나왔는데. 태인.
곱해요.
뭘?
3.
3을 곱해서 없애버리면 되잖아. 이렇게. 그지? 그 다음 판별식 쓰면 되죠.
하하.
얘는 4를 곱하면 되지 뭐. 4, 4. 그지? 자, 등식일 때는 양변에 뭐 마음대로 또 곱해도 상관없으니까 그냥 곱하면 돼요. 자, 2차 방정식의 근의 판별. 그냥 아까 같이 든 문제는 시험에 절대로 안 나와.
네.
요렇게 조건을 주고 m값의 범위를 구해봐라. 이렇게 나오는 거라고. 여기 m값이 있지, 그지?
네.
또 짝수네요. 그죠?
네.
짝수 판별식을 쓰는 게 낫지.
네.
B'의 제곱 마이너스 AC. A가 4분의 D가 되겠네요. 얘가. 자, B' 얼마? 얘가 B'이지 뭐. 2로 나눈 값. 그죠?
M제곱.
M 플러스 3의 제곱 마이너스 AC. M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지?
네.
그럼 여기는 M제곱 플러스
6에
6m 플러스 9.
마이너스.
그럼 마이너스 m제곱이니까 이건 없어지겠지, 그지?
없어져요.
그럼 6m 플러스 9가 판별식이고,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려면
커요, 0보다.
0보다 커야 되고, 그러면 m은 마이너스 6분의 9보다 커야 되겠네요.
9.
그죠?
네.
그럼 3, 3, 9, 3, 2, 2분의 3보다 크면 되겠지, 그지?
네.
그 다음에 중근을 가지려면 얘가 0이면 돼요.
0이어야
그지?
네.
0이면
마이너스 6분의 9.
그 마이너스 2분의 3. 얘가 이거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요.
그러면 허근을 가지려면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작다.
작아요, 걔.
이렇게 하면 돼. 한 번만 구한 다음에 크다, 작다, 같다. 이렇게 놓으면 돼요. 반대로 가면 되지, 그지? 이거 뭐 따로따로 따로 구하는 거 아니야. 한 번만 구한 다음에 얘가 크다가 됐으니까 얘는 작다가 되겠고 얘는 같다가 되겠죠. 그지?
예.
다음 발전 문제네. 나은이가 좋아하는, 그지? 나은이가 좋아하는 발전 문제. 뭐뭐에 관계없이 이렇게 나오면 뭐야 이거?
항등식.
그렇지, 항등식이죠.
내가 말하려 했는데.
나은이가 좋아한다는데 왜 태인이가 더 좋아해? <laughs> X에 대한 2차 방정식, 얘가 실수 K값에 관계없이
그러니까 태인이가 해야죠. 항등식.
뭐에 대한?
X가 아닌 K.
K에 대한 항등식이라 그 얘기야. 항상 중근을 갖는다. 항상 중근을 갖는데 K값에 관계없이.
네.
그럼 중근 얘기가 있잖아.
네.
그럼 중근 조건이 뭐야?
0이 된다.
4분의 D 판별식, 얘가 K-A의 제곱 마이너스 AC, 얘가 다 C지, 그지?
마이너스
전체가 K제곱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B 플러스 1이
5. 네. 0. 아,
중근이니까 0이 되겠죠, 그지? 근데 이게 K값에 관계가 없다 그랬잖아. 여기 K에 대한 항등식이 되겠지, 그지?
네. 네.
얘가 K의 항등식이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정리해?
K.
K로 정리해야지. 이렇게. 그럼 K값이 뭐가 되든지 간에 0이 되려면 얘가 0이거나, 얘가 0이고 또 얘도 0이어야 되겠지, 그지?
얘가 0이요.
둘 다 0이어야 되는 거야.
네. 네.
이런 모양으로 되는 거야. 1차야, 1차.
네.
2차는 안 나와.
그러니까 2차는 없어질 거 아니야, 여기서, 그죠?
네.
K제곱 마이너스 2ak 플러스 a제곱이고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1은 0. K제곱은 사라지고 이제 k로만 정리하면 k 얘밖에 없네.
마이너스 2ak
마이너스 2ak하고 플러스 이거 없어지는 거지. b 마이너스 1은 0.
B 마이너스 1. 네.
얘가 0, 얘가 0. 그럼 a는 0, b는 1.
네. 1. 오!
끝! 그지? 자, K에 대한 항등식 문제는 100% 나온다. 100% 나온다고.
아, 무섭다.
항등식 문제는 뭐가 무서워?
네?
아, 귀신 나타났어?
상록고에서 나와요? 네.
상록고는 뭐 좀만 하면 100점이지 뭐.
방금 어떤 귀신 닮은 애가 나타나.
나은이 정도면 한 90점 넘어.
뭐, 진짜요?
이제 101등급 싸움이야. 8명이야.
정말요?
전교 8등 안에 들어가느냐 못 들어가느냐.
할 수 있어, 난.
못 들어가지고.
못 들어가면 2등급이야.
아! 그런 게 어딨어요?
아, 너네 바뀌었구나. 5등급제로.
그래, 너 전교 10등.
아, 말 같지도 않은 소리.
2등급까지가 몇 프로지?
11%가 1등.
그럼 300명이면 30등 안에 들어가야 되네.
오, 정말요? 그러면은,
안정적인 전교 20등 해야지.
30등 안에 들어가야 1등급이네. 전교 30.
딱 전교 30등 하면 가리가리 하잖아.
<laughs> 왜? 그 앞에 있는 놈만 손가락 분지르면 되지. <laughs>
아, 얘도 문제는 풀 수 있잖아요.
손가락 분질렀는데 문제를 어떻게 풀어?
그래.
어, 연필.
어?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
일단 중간고사를 100점을 맞아 나으나.
안 돼!
중간고사는 쉬우니까 100점을 맞은 다음에 기말고사는 손가락이 부러졌다고 풀지 마.
네. 네?
기말은. 그럼 중간고사에 80%로 해줘.
왜 풀? 진짜요?
근데 기말이 어렵거든?
네.
<laughs> 그러니까 80점 잘 못 맞아.
음.
<laughs>
아니, 다른 애들이 80점 넘는다.
다른 애들이. 넌 손가락 부러졌다 그러고 보지 마.
아, 그날 빠지라는 거죠?
그럼 평균이 90점이잖아, 그럼.
그치.
실제로 작년에 그런 애가 있었어.
진짜요?
뭐 하다가 팔이 부러졌대.
이걸 악용하는 애가 있었나요?
악용은 안 했지.
어, 그래요?
어쩔 수 없이 팔이 부러져가지고.
팔 이렇게 꺾어 떨어지게
중간은 잘 봤는데 기말을 팔이 부러져가지고 못 봐가지고 중간에 80%로 해줬어요.
좋은데?
조칙이지?
근데 1학기가 쉬워요? 2학기가 쉬워요?
똑같아. 중간 기말이야. 한 학기로 이제 내신을 매기니까 중간이 쉬우면 중간이 쉬웠다.
아니, 한 학기만 잘하면 되잖아.
그럼 기말이 어려운 거고, 기말이 중간이 어려웠다. 그럼 기말은 쉬워지는 거야. 이게 조절을 해요, 이게.
왜냐하면 너무 쉽게 되면 또 등급이 안 나오잖아, 그지?
근데 나은이가 그 작전을 쓰려고 중간고사 때 잘 보려고 공부 열심히 했는데 중간고사 때 진짜 어렵게 나오면 어떡해요?
그러니까 그게 중간고사 봐보면 알잖아.
전 2학기를 노릴게요.
무슨 2학기를 노려, 임마. 여름방학이 한 달밖에 안 되는데. 2학기가 더 어렵지. 겨울방학 때 열심히, 지금 남았을 때 얼른 열심히 해서 쫓아가야지. 자, x에 대한 2차식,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된다. 이게 완전 제곱식 되려면
2k 플러스 1을 2로 나누면
판별식이 0이 된다. 이렇게 자동으로 가야지, 마.
네.
판별식을 쓰라고 지금 판별식 배우고 있는데. 그러면 2k 플러스 1 b제곱 마이너스 4의 ac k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2, 얘가 c잖아, 그지? 얘가 어떻게 돼야 된다? 0이 되어야 된다. 됐죠? 그럼 이제 전개만 하면 돼. 4k제곱 플러스 4k 플러스 1.
박태인 제곱이요.
어? 4k?
박태인 제곱.
아, 박태인 제곱? 미쳤냐 내가? <laughs> 박태인 제곱이라 그러게. 4k 제곱 없어지고, 자, 8k가 되겠지, 그지?
박태인 제곱하면 안 돼.
8k, 그 다음 숫자는 마이너스 7은 0. K는 얼마?
태인이 얼마요?
K는 얼마? <laughs> 저기 헛게 들리네. <laughs> 8분의 7. K는 8분의 7. 어? 끝났네, 판별식. 벌써 끝났네.
끝.
뭐가 끝이야, 벌써. 개념 설명만 하고 끝낸다, 그러면. 자, 근과 계수의 관계 아주 중요한 거지. 자, 이거는 고등학생은 근을 구하라고 나오진 않아요. 근을 구하라고 나오진 않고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 두 근의 알파 플러스 베타 합, 두 근의 곱, 이걸 구하라고 나와요. 그래서 2차 방정식이 이렇게 있는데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인데 이 두 근을 하나를 알파, 하나를 베타라고 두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다?
정답 0.
알파 베타는 이거다.
아, A. 아, A분의 B.
요거 분의 요거, 요거 분의 요건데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맞다.
마이너스 a분의 b,
<laughs>
a분의 c.
아, 아, 머리야.
아, 이거 너 이거 공개되는 저거야 인마. 나은아. 유튜브 공개야 공개.
아, 맞다.
아, 나 진짜 씨. <laughs> 유튜브 공부하다 말고 와 하품이나 쩍쩍 해대고 저기 K라고 하면 태인이라고 그러고.
아니, 쌤이 근데 진짜 태인이라 하셨잖아요.
네가 귀가 문제가 있는 거지.
<laughs> 코에도.
다시 여기 녹음한 거 다시 들어봐. K라고 했나 태인이라고 했나.
아, 일단 들어봐요, 쌤 진짜.
아니 들어보면 되잖아. 그 유튜브 공개로 올려놓는데. 자, 근을 구해봐. 자, 이거의 근은 뭐야?
알파 베타요.
에휴, 2a분의 마이너스 b
아니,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두 근이 되겠지. 그럼
네.
네.
플러스 근을 알파, 마이너스 근을 베타라고 놓으면 돼요. 그럼 플러스 근 한 개를 알파, 얘를 알파. 그 다음에 2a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를 얘를 베타. 이게 두 근 되겠지, 그지? 두 근은 어떻게 하래?
더해요.
더해, 그럼.
사라져요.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는 더해. 뭐가 사라져? 2a분의 뒤에가 사라지지, 그지?
네.
사라지고 얘 두 개가 더해지면 마이너스 2b.
마이.
약분돼서 마이너스 a분의 b.
아하.
자, 이 근의 공식만 알면 두 근의 합이 뭔지 근을 더하면 돼요. 자, 이번에 둘이 곱해봐. 얘랑 얘를 곱하면 밑에는 뭐가 복잡해?
너무 복잡한데.
이거 4a 제곱이잖아. 나 위엔 뭐야? 합차잖아, 합차.
네.
앞에 거 제거, b 제거.
이제곱 마이너스.
빼기 뒤에 거 제거. 빼기 뒤에 거 제곱하면 이렇게 되겠죠.
네.
복잡할 거 하나도 없어요. b제곱 없어지고 얘는 마이너스 부딪혀서 플러스 되고 4 약분되고 a 하나 없어지고 남은 건 a분의 c 이렇게 되는 거죠.
뭐. A분의 오호.
몰라. 고등학생도 몰라. 고2가 돼도 모르고 고3이 돼도 모르고.
저희는 그럼 이제 고3을 뛰어넘었죠.
너희는 알고 있는 거지. 알파 플러스 베타가 뭔지, 어디서 나왔는지. 그러니까 근의 공식만 잘 알고 있으면 다 여기서 나오는 거야. 축의 방정식도 여기서 나오고 판별식도 여기서 나오고 근각에서 연구도 여기서 나오고. 얼마나 중요하니 이게, 그지? 근의 공식 중요하니까 집에 가서 근의 공식을 유도해봐, 태인아.
아니, 쌤, 근데 저번에 쌤이 숙제로 내줘서 제가 하고 갔잖아요.
그리고 니네 왜 3월 모의고사 안 풀어? 여기 뽑아놓은 거.
어? 그거 태인이 집에 가져갔어요.
니 건 여기 있는데? 태인이 것도 여기 있고? 거짓말하지 마 임마. <laughs> 저기 어디 가서 어디서 유튜브 실황 중계하고 있는데 지금 거짓말을 해요.
아, 나 쉬우니까 안 들고 왔다.
그게 아니라 그 뭐 네가 뭐 가져갔었잖아.
여기 다 이름 써놨는데. 17분밖에 안 됐네.
어, 끝이에요?
시간 다 됐네, 그지? 시간 다 됐잖아.
여러분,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에? <laughs> 에? 뭐 여기 시작하면 끝까지 가야 되는데 어떻게 가, 그지?
뭐야, 씨.
다음 시간에 끝!
나이스.